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AS 보냈던 다얼유 A104 PRO, 요게 alluvial gold 색상이고 축이 저소음 베이지 축, 그러니까 저소음 linear 축이었고요. 이 AS를 보냈는데 그게 돌아왔어요. 뭐 따로 부품 개별 수리는 안 된다고 들었고 그냥 새 제품으로 교체를 해줬는데 되게 감사하게도 그렇게 해주셨고, 근데 똑같은 제품은 아니고 이제 원래 제품이 단종되어서 새로 나온 A104 PRO FLEX 그 제품으로 교체를 해줬어요. 새 제품으로 교체해준다고 해서 되게 좋아했는데 완전 새 제품 full box로 주는 건 아니고 기존에 제가 보냈던 박스에 본 제품만 담아줬네요. 그래요. full box인 줄 알고 조금 기대를 했는데 그건 아니었어요. 이게 어딥니까? 아니지. 근데 이게 어딥니까? 라고 하기에는 좀 그런 게, 어쨌든 flex 모델이 가격이 좀 더 쌌어요. flex 모델이 가격이 좀 더 저렴해서 조금 그러긴 해요. 외관 살펴보면 그대로 새 거 같네요. 매끈한 게 새 거 같아요. 그대로. 그리고 제가 원래 구매했던 거는 A104 PRO 기존 모델은 그냥 영문 각인이었는데 한영 키캡으로 넣어줬고요. 이 조용한 느낌. 뭐 외관은 기본적으로 A104 프로랑 flex랑 똑같으니까 소리만 좀 들어볼까요? 조금 더 가까이 해서 지금 키보드에서 녹화하는 카메라까지 거리가 약 40cm? 39cm 정도? 예, 39cm 정도 돼요. 이 정도 거리면 보통 사람이 앉아서 책상 앞에 앉아서 듣는 소리랑 비슷하게 들릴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가 지금 여기 상자 위에 올려놓으니까 상자가 울리는 소리가 좀 나죠? 그냥 바닥에 놓고 하는 게 맞는 것 같아요. 다시 해볼게요. 다시 거리를 좀 재보면 키보드랑 녹화하는 스마트폰 카메라랑 거리는 45cm 정도? 좀 더 가까이 대고 녹음하는 게 맞으려나? 다시 한번 쳐볼게요.
뭐 여전히 조용한 것 같아요. 개인적으로 마음에 듭니다. 근데 그 다얼유 말고 요즘에 저가형으로 가스켓 마운트를 사용하는 그런 제품이 많아져서 조금 그걸 살까 싶기도 했는데 그냥 AS 받은 김에 조금 더 쓰죠 뭐. 스펙상으로는 두 개 다 똑같으니까 굳이 구분할 게 없는데, 이전에는 기존 제품에는 저소음 베이지 축이었는데 그냥 이름만 바뀐 걸로 알고 있어요. 지금은 저소음 머스타드, 머스타드 축으로 이름만 바뀐 걸로 알고 있고, 그게 보통 많이 아는 저소음 적축, 저소음 리니어 축 뭐 그런 거랑 동일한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래요. 그래서 근데 뭐 총 이동거리, 입력 압 그런 게 조금 다르긴 하네요. 수치상. 확실히 이 회사의 공식 정보상 조금 다르긴 해요. 근데 제가 이걸 구분할 정도로의 그 정도의 소리인지는 모르겠고요. 명칭만 바뀌었다고 했는데 수치가 달라요. <laughs> 제가 지금 공식 판매 페이지 설명을 본데 수치가 확실히 달라요. 그럼 명칭만 바뀐 게 아니잖아. <laughs> 네. 그리고 내부 흡음재 뭐가 바뀌었다고 했는데 그게 어디 설명을 어디서 본 것 같은데, 기본적으로 상판, 그리고 체리 profile, keycap, 그 다음에 기계식 스위치, 정방향이고 보강판 있고, 기존 게 실리콘 흡음재였다면 이번엔 포론이라는 흡음재로 바뀌었다고 해요. 그거 때문에 가격이 조금 낮아지지 않았나 싶어요. 그러니까 싸졌다는 거죠. 실리콘이 훨씬 더 비싼가 봐요. 어쨌든 그 외에 구조 자체는 뭐 거의 같은 것 같고요.
그 외에 뭐 소프트웨어나 뭐 그런 스펙은 똑같은 걸로 알고 있고요. 자, 뭐 노브 여기 그런 것도 똑같을 거고, 그러면 좀 써볼까요? 요 무선 리시버 꽂아서 써보겠습니다. 아, 혹시 배터리를 만져야 되나? 무선 모드로 바로 켜졌고 완충이 되어 있네요. 완충이 되어 있고, 요거를 예전에 설정해서 껐던 걸로 기억하는데, 볼륨 컨트롤러, 응? 왜 안 줄어들지? 볼륨 컨트롤러 여기서 돌리면 줄어들어야지. 줄어들진 않아요. 뭐지? 백라이트 모드. 백라이트 모드 변경이 되고, 자, 1번 옆으로 왔다 갔다, 2번. 사실 뭐가 다른지 잘 모르겠어요. 백라이트 모드 4번이 누르면 켜지는 거. 꺼져 있다가 누르면 들어왔다가 조금씩 꺼지죠. 5번. 5번은 항상 켜져 있는 건가? 6번. 6번은 색이 좀 돌아가는 거고, 7번. 모르겠네요. 그냥 끄는 게 없나? Bright mode, bright color, RGB, red, orange, yellow, green, cyan, blue, purple, white. 그래요? RGB가 낫긴 한데, 색 조절. 저는 그냥 이거 꺼버리겠습니다. 꺼버리고 볼륨 컨트롤. 근데 볼륨 컨트롤은 왜 안 돌아가? 그 다음에 GIF 애니메이션. 저는 굳이 쓰고 싶진 않고요. 그냥 요렇게만 두고 쓰면 되겠습니다. Number lock, 그 다음에 Caps Lock 잘 동작하고, 생각난 김에 키보드 테스트 하는 온라인 사이트 들어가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QWER. 네, 잘 동작하네요. 여기 방향키 좀 붕 떠 있는 거 보이시나요? 원래 이런 건가? 아, 그냥 방향키 키캡이 덜 꽂혀 있었네요. 키캡이 좀 덜 꽂혀 있던 게 있었고 그냥 누르니까 들어갔어요. 그래요? 그 외에는 기존 키보드랑 똑같으니까 제가 뭐 이것저것 더 구석구석 살펴볼 게 있나 싶어요. 그냥 이대로 잘 쓰면 될 것 같습니다. 다얼유가 가격이 조금 있는 편이긴 한데 가스켓 구조를 사용한 키보드 중에서는 상당히 가격이 좋게 나왔었고, 근데 지금은 또 중국산 저가 키보드가 너무 많이 나와서 한 6만원대 정도의 거의 동일한 스펙, 아니 조금 더 좋은 스펙 키보드를 살 수가 있어서 좀 위치가 애매해지지 않았나 싶어요. 제가 마지막에 덧붙이고 싶은 거는 다얼유 비싼 만큼 AS가 좀 좋은 편이긴 해요. 무상 보증기간이 1년이긴 한데 저는 1년이 지났거든요. 근데도 제품을 무상 교체를 해줬고, 저는 그냥 택배비만 냈어요. 왕복 택배비만 냈고요. 그 정도면 아주 준수하죠. 준수하고 이 제품 좋긴 한데 가성비를 따지시는 분이시라면 저는 프리플로우의 아콘 ak74 키보드를 추천합니다. 이 제품이 기본적으로 뭐 가스켓 방식이고 유선, 무선, 블루투스 세 가지 연결되고, 프리플로우 제품이 요거는 배터리가 8000으로 이거보다 두 배는 커요. 좋죠? 그리고 똑같은 이중사출 PBT 키캡이고 전용 소프트웨어가 있고 여기 노브 있고 불 들어오고 뭐 그러네요. 거의 뭐 똑같다고 봐야겠죠? 보강판, 보강, 그리고 프리플로우 제품이 요 flex 제품이랑 똑같이 포론이라는 흡음재 사용했고요. 그래요. 여기는 저소음 리니어 축의 이름이 사일런트 피치 축이라는 이름으로 되어 있고, 이게 회사마다 <laughs> 조금씩 다른데 그냥 저소음 리니어를 찾으면 돼요. 저소음 리니어에 해당하는 게 어떤 축인가요? 해서 물어봐서 고르시면 됩니다. 조용한 게 최고예요. 게임을 하든 사무용이든 조용한 게 최고입니다. 그렇게 됐고, 프리플로우의 아콘 AK47이 tenkeyless고 AK74가 풀배열 키보드예요. 골라서 사시면 되고, 체리 프로파일이라서 요 키캡 높낮이 그것도 똑같고, 어쨌든 다얼유 제품 저는 개인적으로 만족하면서 쓰는데, 만약에 바꾼다면 다음에는 프리플로우 제품을 사볼 생각이 있습니다. 요 프리플로우 제품은 한성 컴퓨터 그 회사의 자회사로 알고 있어요. 그렇게 알고 있는데, 한성 컴퓨터에서 제가 모니터를 사봤었네요. 모니터를 2번 정도 샀던 걸로 기억하고, 그래서 잘 썼는데 다른 제품은 안 써봤던 것 같아요. 모니터 외에는. 어쨌든 키보드도 어차피 수입해서 이제 이름만 바꿔서 쓰는 거니까 크게 뭐 다르진 않을 것 같고, 어쨌든 스펙이 거의 동일한데 배터리만 좀 더 큰 게 프리플로우 거고, 그리고 가격이 3만원에서 4만원 정도 싸요. 이게 축별로 가격이 다릅니다. 가장 조용한 저소음 피치 축이 77,900원. 이게 출시 행사가로는 67,900원이었는데 지금 상시가로는 77,900원이 나오고요. 그래도 3만원 정도 싸네요. 상당하죠. 거기에 뭐 자사 프리플로우의 아콘 D2 이어폰을 준다고 하고 <laughs> 그래요. 거기에 리뷰 작성하면 3,000포인트 네이버 포인트도 준다고 하니까 뭐 남는 장사 같아요. 프리플로우. 그래요. 후기가 많이 올라오네요. 싸게 잘 나와서 그런지 430개. 그래요. 많이 올라와 있고, 제가 써본 건 다얼유 A104 프로와 A104 PRO FLEX 두 개 제품인데 둘 다 조용하고 좋아요. 저소음 리니어 축 좋고 가성비도 좋은데 이거보다 더 싼 게 있다면 이제 프리플로우 제품이라는 거죠. 저도 살려고 고민 고민을 하다가 다얼유에서 AS를 너무 잘해줘서 그냥 이걸로 좀 더 써보기로 했습니다. 그러면 다얼유 제품 너무 좋은데 제가 옆에 다른 제품을 얘기해서 조금 그런가 <laughs> 싶은데 어쨌든 비슷한 제품이니까 저는 소개해주는 게 중요하다고 생각했고, 독거미? 독거미라고 또 뭐 유명한 제품이 있나 본데 다 그 제품이 그 제품인 것 같아요. 뭐 이름만 바꿔서 조금씩 나오는 것 같기도 하고요. 그러면 다얼유 A104 PRO FLEX 제품 저소음 머스타드 축이고 실제로는 저소음 리니어 축이고 그리고 색상은 alluvial gold, 이 색상 키보드 적당히 둘러봤으니까 이번 영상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이전 제품 A104 프로를 1년 반 정도 썼고 이번에 flex 제품 지금 받았으니까 또 좀 써보고 혹시나 후기 남길 게 추가로 있으면 얘기해 보도록 할게요. 아, 제가 빼먹었는데 여기 제가 기존 A104 프로가 고장나서 AS를 보낸 이유가 요 왼쪽에 요거 무선, 유선, 블루투스 변경 스위치가 너무 헐거워서 막 제대로 작동을 안 하길래 그래서 AS를 보냈는데 그냥 무상 교체를 해줬어요. 조금 기존 제품보다 flex가 싼 제품이라서 이게 맞나 싶긴 한데 이건 새 제품이니까 대충 대충 뭐 그렇게 맞다고, 대충 대충 그냥 손해는 아니다 라고 생각을 해서 이렇게 했고 뭐 잘 된 것 같아요. 결과적으로 저는 뭐 AS 무상교체 잘 받았고 택배비만 지불했고요. 왕복 택배비 갈 때가 한 4,700원, 그리고 받을 때는 이제 업체에서 보내니까 2,500원, 그래서 뭐 한 7,000원 정도 택배비 썼고 그렇게 뭐 잘 끝난 것 같습니다. 그러면 진짜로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자, 그러면 이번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도록 하고요. 혹시나 다얼유 키보드에 대해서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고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